안녕하십니까, 홍락입니다. 다름이 아니오라 유튜브 재밌는 것 같습니다. 보는 사람이 없어도 나 혼자서 임금님 귀는 당나귀. 오늘은 그 전에 있던 사기꾼 새끼 고소를 취하했습니다. 왜냐?
다음 안내까지 계속 직진입니다.
제가 좋아하는 사람이 고소를 취하해달라고 해서 해줬습니다. 정말 참수형을 해버리고 싶었으나 참, 자, 얼굴만 봐도 오바이트가 쏠려서 그냥 꺼지라고 했습니다. 아, 이런 말은 안 했죠. 그냥 아우 말 섞고 싶지가 않아요. 범죄자들하고. 범죄인지 알면서 모른 척하고 소시오패스들. 술 먹고 그랑 똑같습니다. 술 먹고 기억이 안 나요. 고유정 같은 놈들. 아, 고유정도 진짜 나쁜 놈인데. 잘못했으면 그냥 잘못했다 그러면 되는데 끝까지 잘했다고. 아유. 김조 부부 사기단들도 또 고소해야 되는데 뭘로 고소해. 진짜. 준비 다 해야지.
약 300m 앞 사고 다발 지역입니다. 잠시 후 사고 다발 지역입니다.
저도 처음에 겁이 났습니다. 왜냐? 내가 뭔가 할 수 있을까? 근데 용기를 내서 하니 조금씩 이루어지는 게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성공 비결, 포기하지 말아라. 쓰러져도 다시 일어나라. 정말 옛날 어른들이 한 말들이 틀린 게 전혀 없습니다. 솔직해라. 남을 속이지 마라.
깜짝이야, 이 새끼 뭐야.
오, 뭐야?
도라이 새끼.
오, 저런 놈들이 구속이 아니라, 야, 진짜 오늘 파키스탄 애랑, 아니, 파키스탄 애랑 얘기했거든?
응, 응,
막 우리나라 막 와서 사기당하고 막 몇 억씩 사기당하고 그러는데, 파키스탄은 사기든 뭐든 그냥 그 자리에서 목 딴대.
응, 응. 죽인다.
막 성범, 아, 너 참수 동영상 봤냐?
응, 봤어요. 못 자르는 거.
나 많이 봤거든?
응,
네. 제일 고통 없이 죽는 게 앞에를 목 따면은 고통이 많고 뒤에서 칼로 내려치면 고통이 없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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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리고 좀 자비를 베풀면 뒤통수를 먼저 까가지고 기절시킨 다음에 목을 자르고 성범죄자 같은 경우는 눈을 크게 뜨게 하고
기절시킨 다음에. 어, 어,
앞에서
어, 천천히.
천천히. 그것도 면도칼 같은 걸로.
작은 칼로.
작은 칼로. 아, 진짜 내가 진짜 참수 잘할 수 있는데 어떻게 미성년자를 성폭행한 수.
그 참수형 하는 사람 있잖아.
어.
그 사람은 진짜 뭐 무서울 게 없겠다.
그치.
어, 야, 사람 목 잘라봤는데 못할 게 뭐가 있냐?
뭐 옛날. 응, 그치. 그치. 그래서 뭐 조선시대에 뭐 백정이라고 그래가지고.
백정도 양반이 거기에 비하면 얘네들은 작은 칼로 이렇게 쓱싹쓱싹 하잖아.
어, 어, 어,
백정은 내려치지만.
어. 아, 진짜. 근데 이게 우리나라가 이게 법이 너무 물러. 너무 물러. 그러니까 범죄 공화국이라는 소리도 듣잖아, 국제적으로. 야, 어디 뭐 미성년자 뭐 성매매 뭐 성범죄 이거 어떻게 하냐? 야, 진짜 나 진짜 거기 이란인가 아랍권 그 페이스북에 나와서 봤거든. 이렇게 담요 같은 거 위에다 엎드리라고 한 다음에 그냥 쏘더라. 뒤에다 총. 미성년자 성폭행했다고. 야, 이제 우리나라는 진짜 범죄에 너무 약해. 사형제도도 없어지고. 요번에 이춘재, 와, 이춘재 재산이 100억이 넘는단다.
응. 화성 거기 개발돼가지고.
야, 진짜. 그러니까 우리나라는 범죄자가 돈도 많어. 범죄자가 돈이 많어.
근데 이춘재는 언젠가 잡혔을 거고 걔는 그거 못 끊어.
음,
그거 절대 못 끊어. 거기서 희열을 느끼거든. 그냥 정상적으로 사람을 만나서 사랑을 해서 모텔에 가서 옷 벗겨서 이거 못해.
음.
재미없어.
그럼 어떻게든 막. 근데 이춘재도 참 안타까운 게 걔도 이렇게 술술 불고 막, 응? 막 조사받을 때도 장난치는 게 솔직히 그런 거 아니야. 막 어차피 나 처벌 안 받아. 공소시효 지났어. 이거 아니야. 잘못된 거지. 제 친구하고 만담을 하고 있어요. 만담. 아이, 우리나라 법 잘못됐다고 만담을 하고 있어.
간간히 계속 재범하는 이유가 그거잖아. 정상적인 성관계에서 아무런 느낌이 없대잖아.
그럼. 아, 근데 뭐 아이 뭐 성관계를 뭐 어떻게 하던 뭐든 상관이 없는데 이게 피해자 그거를 생각하면은 공개 참수를 해야 돼. 공개 참수.
우리나라 진짜 아유 이제 잘못됐어. 학생들도 학생들이 잘 돼야 되는 학생 뜻이 뭐냐? 배우락, 살생, 배우면서 사는 부류 학생.
어린이 보호구역에 진입하였습니다. 안전운행하세요. 약 300m 앞 사고 다발 지역입니다.
여기
잠시 후 사고 다발 지역입니다.
뭐 하여튼 뭐 관장이 있어. 근데 미성년자 성범죄 전과가 몇 번 돼. 내가 한 3, 4번 봤거든.
간장 어디?
뭐 이 이름이 박모씨야. 나이 좀 있어. 근데 나는 변호사 사무실에 있으니까 알잖아.
약 600m 앞에서 미추홀대로 734번길 방면 우회전입니다.
또 저기 실명 또 금지잖아.
잠시 후 사고 다발 지역입니다.
자, 가서
체육관이 어디 있어 이게?
아마 간석동에 있을 거야. 간석동. 요 주변 그 판결문도 봤는데 이 새끼 너무 하더라. 근데 그 새끼가 애들 여학생들 오면서 와서 운동하면서 생각하는 게 뭘까?
잠시 후 사고 다발 지역입니다.
그 새끼를 방송을 해야 되는데. 아, 야 이게 체육관 하는 놈들
잠시 후 사고 다발 지역입니다.
그게 중요하잖아 그게.
전과조회 다 해야 돼.
그루밍 범죄잖아 그게.
약 300m 앞에서
어,
체육관은 안 하냐?
주안동로 방면 좌회전입니다.
전과조회? 교육기관 다 하는데?
안 하지, 안 하지.
아, 체육관 안 해?
체육관은 안 해. 체육관은 학원이 아니야.
그래도 애들 가르치는 다 해야지.
어, 아 그러니까 문제 아니야. 그러니까 문제야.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뭐 체육관 차리는데 뭐 성범죄 전과조회 하냐? 안 하지.
안 하는구나.
그게 잘못된 거야. 그러니까 우리나라가 발전이 없는 거야.
그거 건의하면 하겠는데?
뭐 진짜 성범죄자 체육관 못 내게 해야 되고 뭐 사기, 횡령, 절도 체육관 못 내게 해야 돼.
뭔데 종사를 못하게 종사를.
어, 아예
종업 코치건 뭐건.
어, 진짜 억울한 범죄 아닌 극악무도한 범죄, 성범죄. 성범죄는 진짜 그냥 단종이 아니라 그냥 여기 찾길에다가 해놓고 그냥 해야 돼. 아, 내가 그 피해자들을 많이 만나봐서 알아. 얼마나 평생, 평생 그거를 한지 몰라. 진짜 도라이들 강력 처벌해야 될 것 같습니다. 체육관 오픈이 아니라 체육관 운영하는 애들 다 전과조회 해가지고 조져야 돼.
아, 내일 한글날 쉬는 날이라고 이 동네가 더 복잡하구나.
오늘 사고 많이 치겠다 보니까 술 먹으러 나와가지고 또, 어,
이거 배알가 줄 섰어, 이거.
잠시 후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골뱅이 아줌마 하나 따먹으려고 씨발 주워가지고.
사고 치려고 나왔지 뭐. 또 오늘 또, 야, 112 신고 무진장 들어오겠다. 야, 저거 봐, 저거 봐.
야, 아줌마 작정하고 오셨다.
아, 그러니까 작정하고 오셨다.
자, 근데 너무 너무 아줌마 참 너무 못생겼다. <laughs> 아줌마 너무 매력 없다 진짜. 어, 뭐야? 이러고 진짜 가는 거야 이러고?
진짜.
운동화 신고 가는 거야 진짜 이러고? 야,
잠시 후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아, 진짜.
야, 배알가 저 정도였어? 와,
진짜. 에이, 진짜.
배알가 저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범죄 예방 프로그램이나 가동해야겠다.
좋다 이거.
좋아, 그거. 아, 오늘 진짜, 어, 싸우고 싶다.
득템했어.
근데 그 정당방위가 아니라 그거 있잖아. 그거 아니, 뉴스에 많이 나오잖아.
정당행위?
절도범을 일반 시민이 잡았다. 그리고 뭐, 어,
법에 있어. 현행범은 누구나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어,
누구나 체포할 수 있다고.
이어서 오른쪽 방향입니다.
그러니까. 그래가지고 진짜 한 명 진짜 극악무도한 새끼를 격투로 하고 나는 코뼈 부러지고 막 이러면서 근데 상대방이 칼을 들면은 야, 씨, 칼 피하는 게 제일 힘들거든.
뒤로 빠져서 옆으로 피하려면 그거 개끼 부리는 거야.
어, 칼 맞으면 힘 못 쓰잖아.
물론
잠시 후 목적지 주변입니다.
생각해 없다고. 있을 거라. 잠깐만 기다리고.
아니, 왔어? 전화.
아, 다 왔어.
전화 왔다, 전화 왔다.
어우.
인천지구방위대. 야, 이거 주차할 데가 없네, 진짜. 야, 안으로 들어가야 되는 거 아니야, 이거?
목적지에 도착하였습니다. 잠시 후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이름이 뭐지 이름이?
이름? 잠깐만. 그리고 아이고, 이게 지구방위대.